야, 열 안 맞춰?
왜요?
오늘 활동 몰라? 발 맞춰 가!
자기가 발 맞추면 돼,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가, 가. 하나, 둘, 셋. 갈게, 갈게, 갈게. 하나, 둘, 하나, 둘.
제자리에 서!
하나, 둘.
용건아, 꼭 우릴 위해 앞에 이 계단이 있는 것 같지 않아?
계단이야? 아, 여기 계단 올라가면 다리 아플 것 같은데. 잠깐, 내가 맨날 당했잖아. 그러면 여기 가위바위보에서 계단 먼저 올라간 사람 소원 들어주기 어때요?
소원? 소원이 뭔데?
죽방 맞기.
죽방? 이 새끼가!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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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럼 딱밤.
딱밤?
딱밤으로 하시죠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예!
아!